안녕하세요. 애니다육입니다. 애니다육에서 판매 영상 올립니다. 이백십육 번이고요. 아메스트로 금이에요. 이 아이는 제가 키우던 아이 커팅한, 커팅해서 자구, 자구예요. 뿌리가 아직 없어요. 어, 커팅한 지 한 오 일 정도 됐어요. 뿌리 없는 아이예요. 금은 정말 보시면 환상적으로 들어왔어요. 예쁘게. 정말 예쁘게 들어와 있어요. 금. 크기도 크고요. 정말 예뻐요. 이 아이 아메스트로 금입니다. 금액은 이백팔십만 원이고요. 크기는 지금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나오네. 구 센티미터 거의 나오네요. 그래서 팔 점 오 할게요. 팔 점 오. 팔 점 오 센티미터 할게요. 구 센티미터까지 안 보고 금액은 이백팔십만 원이고요. 이 아이 정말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뿌리 내려서 활착하면 금방 커팅할 수 있어요. 두 달 있으면 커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뿌리 내리는데 시-, 시간 있고 하니까. 이 아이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커팅하면서 잎장이 하나 같이 붙어서 커팅했어요. 이 아이는 나중에 받으시면 잎꽂이 해보시라고 그냥 안 띄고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또, 어, 뿌리 내려서 활착해서 달라고 하시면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찜하시면 꼭 말씀해 주시면 뿌리 내려서 드리겠습니다. 이백십칠 번 이 아이도 아메스트로 금이에요. 금 이백팔십만 원이고요. 이 아이도 정말 예뻐요. 이렇게 예쁘죠? 금. 여기 올금인 것 같지만 아니에요. 금 안에서 금 다 들어오고 있어요. 보시면 보이시죠? 이 아이 두 아이 제가 커팅한 아이예요. 이 아이도 뿌리 없어요. 이렇게 커팅한 아이입니다. 크기, 크기 이 아이는 팔 센티미터 나와요. 팔 센티미터. 그래도 똑같이 이백팔십만 원입니다. 이백십육 번 찜하시는 분이 약간 더 크겠네요. 이 아이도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아메스트로 금 이백팔십만 원이요. 이렇게 보셨습니다. 다음은 이백십구 번이에요. 칠, 아니 이백십팔 번. 마리아 철화금이에요. 마리아 복륜금 철화. 금 정말 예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금액은 이십만 원이고요. 이렇게 층도 있어서 포 떠도 되고요. 커팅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사 센티미터 넘는 아이 커팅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십만 원 넘는 아이가 두 개가 생기죠. 그러면 재테크하는데 정말 괜찮은 아이죠. 금도 정말 잘 들어와 있고요. 철화 엮임도 이렇게 건강하게 잘 엮여 있어요. 이렇게 마리아 복륜금 철화 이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층도 충분히 있고요. 커팅 충분합니다. 금도 정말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철화 엮임도 아주 짱짱하게 잘 엮여 있고요. 다음 이백십구 번. 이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 쌩얼이에요. 정말 예쁘게 복륜으로 잘 들어있죠. 금액은 십육만 원이고요. 이 아이 저렴해요. 커팅할 수 있어요. 근데 커팅을 약간 얘가 삐뚤어 있어서 이렇게 커팅하시면 되겠어요. 두 단 남기고 여기서 이렇게 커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커팅할 수 있는 아이, 이 아이는 음, 저렴한 아이, 예쁜데 제가 삐뚤어 있어서 저렴하게 냅니다. 크기는 칠 센티미터가 넘어요. 칠 점 오, 팔 센티미터 가까이 돼요. 예쁘죠? 보세요. 정말 예쁜 아이예요. 요런 아이 빨리 찜하세요. 다음은 이백이십삼 번 먼저 찍고 가겠습니다. 저쪽에서 여기다가 이렇게 번호 틀리게 갖다 놨어요. 이 아이는 멕시코 야생마리아예요. 마, 멕시코 야생마리가, 마리아가 비싼데 오늘 제가 조금 저렴이 내도록 하겠습니다. 철화 엮임은 정말 잘 엮여 있어요. 통통하게. 크면서 이게 잎장이 자꾸 커지더라고요. 처음에는 이렇게 작게, 작은 아이로 왔는데 크면서 잎장이 자꾸 크게 커져요. 그러니까 지금 이 아이 멕시코 야생 마리아예요. 금액은 백칠십만 원이고요. 크기, 크기 육 센티미터 나와요. 육 센티미터. 크기 육 센티미터이고요. 층도 이렇게 있어서 육 센티미터니까 여기 커팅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육 센티미터니까 백만 원 되는 아이 두 개 댕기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특가예요. 이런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층도 이렇게 있습니다.
뒷면도 보시고 철화 엮임 멕시코 야생 마리아였습니다. 다음은, 다음은 제가 좀 이동할게요. 이백이십 번 마리아 금 철화예요. 금 복륜으로 아주 잘 들어와 있어요. 예쁘죠? 이렇게 단도, 단도 충분히 높아서 커팅할 수 있고 이렇게 포 뜨시 마, 뜨지 마시고 이렇게 커팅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십만 원이고요. 크기는 크기 팔 센티미터 나오네요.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이십만 원. 마리아 철화 금. 금 잘 들어와 있죠. 복륜으로. 마리아 철화 금이에요. 이 아이 충분히 커팅할 수 있는 아이예요. 층 충분히 높게 높은 아이예요. 이백이십 번이었고요. 이백이십일 번 이 아이는 마리아 철화라고도 할 수 있고 쌩얼로 이렇게 세 개가 돼 있어요. 돼 있어요. 여기 하나, 둘, 여기 셋. 얼굴이 세 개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도 마리아 철화금으로. 얘는 요 아이는 이십일만 원이고요. 금은 정말 세 개 다 잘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크기도 엄청 커요. 크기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이백이십일 번 이십일만 원이에요. 쌩얼이 세 개 있어요. 이렇게 금 예쁘게 잘 들었어요. 다음 이백이십이 번 마리아 철화금. 철화 엮임 정말 탄탄하게 이렇게 들어있어요. 여기 약간 녹금이 있는데 여기서 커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커팅, 여기서 커팅. 그러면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커팅해서 세 개가 바로 되네요. 그러면 재테크 하는데 세 개가 됐네요. 요런 아이 재테크 하시면 좋아요. 방금 전에 아이도 그렇고요. 요 아이 팔 점 오 센티미터예요. 팔 점 오 센티미터 이십이만 원입니다. 단도 이렇게 높아요. 포도, 포 뜰 수도 있어요. 큰 아이입니다. 작은 아이 아니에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거든요. 자, 그 다음에 번호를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해놨네. 다음은 이백이십삼 번 아까 저기서 했고 이백이십사 번이에요. 마리아금 쌩얼이에요. 금 복륜으로 완벽하게 들어왔어요. 이렇게 보세요. 예쁘게 들어와 있습니다. 크기 팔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오만 원이고요. 커팅도 가능합니다. 근데 두 단 남겨 놓으려면 한 단만 더 돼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금은 정말 완벽하고 예쁘게 들어있어요. 잎장도 환엽성이 있고요. 이백이십사 번 십오만 원이에요. 이백이십오 번 이 아이는 쌩얼에서 철화로 변했네요. 이 아이도 십오만 원이고요. 금은 정말 예쁜 아이예요. 저도 예쁜 아이, 금 예쁜 아이만 골라서 찍거든요. 크기 재볼게요. 크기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이렇게 커팅도 할 수 있고요. 여기, 여기서 커팅 하실 수 있어요. 이 아이는 득템하는 거네요. 전, 전번 아이하고 이십사 번하고 이백이십오 번 이렇게 금 완벽하게 들어온 마리아금입니다. 이백이십육 번이에요. 이백이십육 번 마리아 철화금이에요. 요, 요 아이도 금 복륜으로 정말 예쁘게 잘 들어왔어요. 금 철화 엮임 완벽하고요. 이렇게 층도 이렇게 있고요. 금액은 십칠만 원이고요. 크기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이 아이도 정말 예뻐요. 철화 엮임 짱짱하고 여기서 커팅하면 오 센티미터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커팅하시면. 이 아이 정말 커팅하면 두 개 되는 아이입니다. 십만 원 넘는 아이. 커팅하시면 충분히 십만 원 되는 아이, 요런 아이로 재테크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마리아 철화금. 다음은 제가 요 아이가 곰마리아 금이에요. 곰마리아 금은 삼반으로 이렇게 들어있고 붉은 금이에요. 붉은 금인데 요 아이하고 요 아이 비교를 해볼게요. 요 아이도 곰마리아 금이에요. 잎장을 잘 보시면 잎장 보세요. 잎장 이렇게 잎장이 굉장히 요, 요 아이는 좀 길어요.
길쭉하게 나와 있고, 요 아이는 오리지널 곰마리아 금이에요. 요 아이는 십구 년 된 마리아 사장님이 키우시는 거 제가 음, 품어다가 키우는 아이거든요. 잎장을 보시면 요렇게 요 곰마리아 금은 이 잎장이 특이해서 요 잎장이 돼야지 곰마리아 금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오래된 매니아 사장님들은 절대 커팅을 안 하세요. 다 자구 받아서 키워요. 어떤 거는 오 년 걸릴 때까지 안, 커팅 안 하고 자구 받을 때까지 기다리고 계세요. 저희들은 그렇게 못 기다리죠. 이렇게 이게 오리지널 원종 곰마리아 금이에요. 제가 왜 이 아이를 비교해 드리냐면, 제가 곰마리아를 요 사장님한테서 갖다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보여드릴 판매해 보려고 요 아이를 비교해 보는 거예요. 곰마리아 오리지널이고요. 요 아이는 아마도 이 아이는 시중에 많이 나오는 아이, 저도 하나 샀어요. 샀는데 매니아님한테 가보니까 곰마리아가 있어서 이렇게 틀려서 제가 또 매니아님 거를 제가 많이 구매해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제가 있으니까. 잎장은 비슷하게 오는데 나왔는데 잎장이 길고 동그랗지가 않아요. 길어요. 이게 원 오리지널 곰마리아는 이렇게 잎장 하나가 얼마나 크냐면 크기가 사 점 오, 사 점 오 나와요. 사 점 오. 이렇게 큰 아이의 오리지널 곰마리아 금이에요. 이 아이는 금이 삼 반으로 들어있는 게 이 아이의 특징이에요. 지금 시중에 곰마리아가 이런 곰마리아가 나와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요 멋진 아이 곰마리아 잎 보세요. 잎. 특이하죠? 곰마리아 이 잎, 잎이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곰마리아라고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곰발바닥처럼 생겼다고. 그래서 이렇게 정말 곰 특이하죠? 어, 요 시중에 나오는 요 아이도 약간 그런 거는 있어요. 있는데 오리지널만큼은 멋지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렇게. 그래서 제가 곰마리아 매니아님이 키우는 오리지널 원종 곰마리아 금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요 아이 지금 시중에 제가 찾아보니까 엑스플랜트는 찾아보니까 이런 곰마리아는 오리지널은 본 것 같지가 않아요. 자, 곰마리아 있는 데로 가겠습니다.
이백구십, 이백이십칠 번이고요. 곰마리아 금이에요. 요 아이 자구가 여기 하나 있고요. 또 여기도 하나 있어요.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매니아님은 다 이 아이 곰마리아 커팅한 게 아니고 자연자구예요. 자연자구. 이렇게 붉은기 있는 게 이 아이의 특징이고, 지금 어려 작은 아이부터 벌써 잎이 곰, 곰발바닥처럼 생겨서 나오죠. 이 아이 오리지널이라서 가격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 이 아이가 앞으로는 가격이 더 세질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구십만 원에 올립니다. 크기, 크기는 구 센티미터 나와요. 구 센티미터. 이렇게 해도 이렇게 잴게, 이렇게 재서 팔 센티미터. 이쪽으로 하면 구 센티미터가 넘는데 이쪽으로 해서 구 센티미터 자구, 자연자구 지금 팔 센티미터예요. 팔 센티미터. 팔 점 팔 센티미터가 넘어요. 자연자구가 지금 두 개 달렸어요. 두 개. 그리고 매니아님이 말씀하시는데 이, 이 아이 자구 나오면 길게 나온 다음에 커팅하시라고 그래요. 꼭 자연자구가 잘 달기 때문에 커팅하시지 말고 자연자구 받아서 키우시라고 꼭 저한테 여러 번 말씀해 주셨어요. 곰마리아 금 오리지널 한번 키워보세요. 다음에 아이고 번호를 잘못 놨네. 번호를 이백이십팔 번. 이 아이도 곰마리아 금이에요. 작을 때부터 벌써 잎이 벌, 잎장이 곰 발바닥처럼 생겨가거든요. 이렇게 색깔이 햇빛을 많이 봐서 붉은기가 더 많아요. 그래서 붉은기가 더 있으면 더 예뻐요. 다 금은 삼반으로 다 들어있어요. 곰마리아의 특징이 이렇다고 하세요. 요 아이도 자구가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기, 여기 자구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어, 여기, 여기 보이죠? 자구가 다 한두 개씩 다 달려 있어요. 없는 아이가 없어요. 이 아이도 자구 달려있고 구십만 원이에요. 오리지널 곰마리아예요. 시중에 이렇게 오리지널은 지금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아이도 팔 점 오 나옵니다. 커팅하시지 말고 꼭 자연자구 받으세요. 품어 가시면. 자, 요 아이도 이백이십구 번 구십만 원이에요. 곰마리아 금. 제가 매니아님한테 가서 요 아이 제가 달라고 가져왔어요. 요 아이도 자구가 여기 보이시죠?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또 있을 거예요. 제가 두 개 있는 거 봤어요. 잎장 보시면 적을 때부터 벌써 잎이 틀리게 나와요. 이게 크면 더 크게 그리고 대형종으로 크는 아이고요. 이게 오리지널 곰마리아입니다. 한번 다른 분들이 안 가지고 있을 때 한번 품어서 키워보세요. 이 아이는 더 크네요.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구 센티미터 이백이십구 번 곰마리아 금입니다. 층 이렇게 있어도 커팅하시지 말고 꼭 자연자구 받으세요. 자연자구 나와도 길게 나온 다음에 커팅하시면 정말 자구를 얘네들이 잘 달아요. 이 매니아님한테 갖고 노는 아이들은 자구를 정말 잘 달더라고요. 다음 오늘의 마지막 아이 이백삼십 번이에요. 곰마리아 금. 요 아이도 여기 자구 하나 있고요. 이쪽 뒤에도 하나 있는데 밭에 심어서 제가 어떻게 촬영이 안 되네요. 벌써 잎이 곰마리아 곰발바닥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게. 이 아이도 구십만 원입니다. 크기, 크기 팔 센티미터예요. 이 아이도 이렇게 한번 잘 감상해 보세요. 아우, 빛이 들어가서 덮었는데도 빛이 많네요. 오늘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하우스 안은 너무 더워요. 이렇게 자구 여기 하나 있고 이쪽 뒤에도 하나 있을 거예요. 제가 봤어요. 자구 있는 거. 오리지널 곰마리아금 구독자님들 한번 찜해서 키워보세요. 요 아이 정말 효도할 거예요. 앞으로 요런 오리지널이 더 가격대도 있고 더 인기가 있을 거라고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오늘 특이 곰마리아 오리지널 금 올렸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영상 애니다육에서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